안녕하세요, 박하림 프로입니다. 항상 영상 시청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어, 좋아요와 구독이 눌러줘야 저도 힘이 나서 레슨을 합니다. 꼭 좀 눌러주세요. 자, 오늘의 내용은 정말 중요한 거예요. 저는 그냥 이거를 얘기하고 있어요. 팔의 올바른 카, 팔의 궤도 알기. 어, 그냥 뭐 올바른 팔의 궤도 알기? 그냥 팔만 잘 써도 언더파까지는 칠 수 있다. <laughs> 뭐, 뭐 이런, 이런. 근데 제가 여러 가지 영상을 올렸어요. 뭐 팔은 옆으로 이렇게 빠지면 안 된다. 아니면 뭐 들어서 무조건 우측으로 떨어뜨려서 몸에 회전해야 된다. 제가 누누이 얘기를 했지만 모르겠대. 음. 아, 그래서 제가 영업 비밀을 깝니다. 내가 오늘도 영업 비밀을 제가 오픈을 합니다. 아, 이 홈트레이닝도 같이 할 수 있고요. 아니면 실질적으로 공을 이렇게 칠 거예요. 자, 팔은 간단하게 얘기해서 위아래로 움직입니다. 근데 제가 항상 위아래로 움직이고 몸은 수평적으로 움직인다고 제가 항상 얘기를 했어요. 그럼 위아래로 움직이는 거 알겠는데 어떻게 하는데? 그래서 그냥 이렇게 들어서 <laughs> 옆에서 보면 이렇게 모르겠다. 그럼 이렇게 가라. <laughs> 아니면 이렇게 들어서 우측에다 놓고 돌면서 가라. 제가 이렇게 얘기했죠. 이것도 모르겠대. 하, 네, 특급. 뭐 이거는 뭐 특급은 아니고 다른 분들은 해요. 저는 이렇게 레슨을 해요. 실질적으로. 자, 보세요. 올바른 팔의 궤도를 아는 건 뭐냐면, 자, 여기서부터 잘 보세요. 진짜 모르겠다. 그냥 팔만 잘 쓰고 다 엎어치는 거, 궤도, 정타, 비거리 다 좋아집니다. 그냥 제가 항상 벽 앞에 서 있으면 대박 레슨이 나오죠. 자, 벽이 생깁니다. 이제 쫙 벽이 생겨요. 자, 벽이 생겨요. 그냥 채를 놨어요. 그러면 팔은 어떻게 움직인다 그랬죠? 위아래. 여기서. 그랬을 때 주먹을 한번 제가 줘볼게요. 그러니까 그립 잡는 것처럼 이렇게 할게요. 위아래로 움직여요. 위아래. 그래서 여기서 어떻게 움직여요? 몸은 움직이지 않을 거예요, 오늘. 왜냐? 정확한 팔의 움직임을 알 거니까. 자, 여기서 했죠. 어떻게 움직여야 될까요? 팔만 하면. 벽이 있어요. 벽이 있으면 벽이 지금 다고 있습니다. 이렇게 움직이는 겁니다. 이렇게. 음, 상상도 못했죠. 자, 보세요. 우측으로 움직입니다. 우측으로 돌리면 돼요. 우측으로. 우측으로. 자, 작게 그려서 계속 크게 갑니다. 그러면 내 몸과 벽이 있어요. 그럼 벽을 딱 두고 계속 이 벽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지금 떨어지지 않고 가겠네요. 몸을 지금 돌리지가 않고 있으니까. 팔만 움직인다면.
이거네요. 그쵸? 그러면 만약에 공이 여기 있다고 치면 딱 들었으면 채를 신경 쓰지 마세요. 손이 다니는 길을 지금 생각하세요. 벽이 있어요. 벽을 계속 이렇게 문지르고 있는 거지. <laughs> 이렇게, 이렇게 문지르고 있어요. 이렇게. 어때요? 공 어떻게 칠 건데? 나한테 물어보죠. 그래서 골프가 어려운 거예요. 어려운데 이 타이밍을 잡아야 된다는 거지. 자, 보세요. 팔은 이렇게 움직입니다. 제가 항상 얘기하죠. 내 몸 앞에 손이 있어야 됩니다. 자, 이렇게 움직여요. 그쵸? 이 라인이 공 라인이고, 하세요. 보세요. 이렇게 움직여요. 그러면 여기서 갈 때 손목에 힘을 빼. 잘. 근데 이렇게 보면 지금 헤드가 계속 지금 서 있어요. 이렇게 가면 놓으면 떨어지죠. 요렇게 도는 거예요. 요렇게. 어. 제가 정면에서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벽이 있어요. 이렇게 돌아요. 그럼 여기 벽이, 자, 공을 맞추기 위해선 여기서 손목에 힘을 이렇게 빼버리면 이쪽으로 돌아가면서 내가 잡고 있는 걸 빼버리면 중력에 의해서 얘가 이렇게 뚝 떨어지겠죠? 보세요. 하나, 둘 하면서 놓고 제자리에 옵니다. 이게 여러분들이 연습하셔야 될 거예요. 처음에. 저 몸은 하나도 돌리지 않았어요. 저 공도 안 봤잖아요. 공 맞죠? 이게 손이 다니는 길이에요. 그러니까 옆에서 보면 이렇게 가면은 안 된다는 거지. 자, 그러면 이거를 어떻게 응용을 해서 어깨 회전까지 들어가냐 이거죠. 자, 보세요. 벽이 빡 요렇게 돕니다. 그 손목 딱 놓으면 요렇게 돌아요. 요렇게. 손이 계속 내 몸 앞에 있어요. 자, 여기서 요렇게 계속 돌리면서 <laughs> 이렇게 우양우 해보세요. 요렇게. 자, 그랬죠? 그랬을 때 여기서 어떻게 움직인 걸까요? 요렇게 돌리는 겁니다. 요렇게. 여기서. 여기서 요렇게 돌리면 잘 보세요. 이렇게 떨어지죠. 이렇게. 여기서 손목을 놓으면 몸이 같이 돌면 요게 한 방에 shallowing, in에서 아웃. 모든 궤도가 끝납니다. 하, 이거를 제가 공개할 날이 올지는 내가 몰랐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치시면 돼요. 저는 그걸로 위독합니다. 구독하고 좋아요는 꼭 눌러주세요. <laughs> 자, 하나, 둘, 셋. 음. 그래서 제가 그냥 첫 번째 단계를 알려드릴게요. 팔만, 그러니까 몸통 회전 이런 거 안 하셔도 돼요. 팔의 올바른 궤도를 모르기 때문에 거의 아마추어 분들 구십, 제가 봤을 때 구십구 퍼센트가 팔의 올바른 궤도를 몰라요. 그리고 팔을 잘 못 쓰기 때문에 못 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놓고 보세요. 많이도 보셔도 이렇게 놓고 막 이렇게 놓고 막 이렇게 치는 영상도 있잖아요. 근데 그거보다는, 그거는 이제 몸하고 회전하고 같이 가야 되니까 여기다 놓고요. 보세요. 여기다 놓고 하나, 살살 작게 돌리세요. 하나, 둘, 오른쪽으로 돌리는데 손목을 딱 떨어뜨려서 그냥 딱 펴서 이렇게 다시 제자리. 자, 그럼 몸 하나도 안 움직이죠. 그러면 하나, 둘, 한 다섯 개에서 열 개만 치면 느낌 와요. 자, 들어서 요게 됐다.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돌리죠. 오른쪽이에요. 오른쪽. 시계 방향. 이상하세요? 이게 맞는 건데? 자, 들으셨죠? 들었습니다. 싹 문질러요. <laughs> 문질러 벽을 치세요. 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팔이 있으면 그냥 여기다 놓고 앞에 있는 겁니다. 자, 벽이 다시 한번 생겨요. 이건 진짜 중요한 거기 때문에 제가 다시 정리해 드리는 겁니다. 자, 앞에 있어요. 자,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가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가는 것도 아니잖아요. 그냥 팔을 뻗어 놓고 이걸 유지한 상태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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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이렇게 돌아요. 돌아서 여기서 세우고 있어. 세우고 돌아. 근데 공을 떨어뜨리기 위해서는 그냥 놓기만 하면 돼요. 이렇게. 놓으면 지가 떨어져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돌리는 거야. 그러면 어깨 좀 많이 안 해도, 자 보세요. 여기서 이렇게 돌리잖아. 딱. 어. 그냥 끝나는 거예요. 어, 그렇다고 막 옆에서 보시면 이런 거 막 여기서 뒤로 제껴가지고 치라 그러고 막 여기서 막 이렇게 해서 막 이렇게 밀고. <laughs> 자, 보세요. 이렇게 떨어지면 무조건 일로 갑니다. 음, 올바른 궤도로. 하, 초특급 비밀이라면 비밀이고. 자, 집에서 자 보시고요. 계속 이러고 있으세요. 어, 자, 벽, 진짜 벽에다가 대고요. 이 돌리세요. 이렇게. 없다 그러면 이렇게 돌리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쉽죠? 그러니까 상상치도 못하는 느낌이 나요. 근데 그게 진짜로 사진을 한번 찍어서 한번 꼭 보셨으면 좋겠어요. 들어서 여기서 그냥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치면 손이 내 몸 앞으로 다니거든요. 이렇게 좀 과장되게 얘기하면 이렇게 치는 거예요. 이 느낌이 이런 느낌 날 거예요. 근데 이게 맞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다 이렇게 치세요. 어, 하지 마세요. 제가 알려드리잖아요. 어, 그냥 쉽고 편안하게, 몸 편안하게 꼭 제발 좀 쳤으면 좋겠습니다. 모르시는 거 있으면 세종시로 오시고요. 이상 박하림 프로였습니다.